안녕하십니까, paddle80입니다. 화면상으로 처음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paddle80 많이 봐주십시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처음 만든 동영상의 2탄입니다. 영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부산시 해운대구 송정해수욕장 옆에 죽도공원 옆에 있는 바위 쪽입니다. 물도 깨끗하고 좋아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얼굴은 부담스러우니까 좀 끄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좌측 하단에 나오는 영상은 보드에서 보시면 앞에 있는 카메라에서 나온 영상이고요. 크게 나오는 화면은 제 머리 이마에 달린 카메라의 영상입니다. 지금 수초인지 톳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풀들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바위 틈에는 작은 담치, 따개비, 거북선 같은 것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속에는 고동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물 위로 이렇게 다니는데 수심이 낮은 곳을 가면 그 핀이 돌에 닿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낮은 곳으로 안 가려고 지금 잘 조정하고 있습니다. 보드 밑에 있는 핀의 정식 명칭은 skegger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저는 핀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물이 엄청 맑죠.
여기 수심은 한 1.5m 정도 됩니다. 제가 직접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느낌상 그렇습니다. 그렇게 안 보일 수가 있는데 물이 맑아서 보는 거하고 들어가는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은 파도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 파도가 치는 날 오면은 접근 자체가 안 됩니다. 이렇게 보드를 타고 오면은 바위에 부딪히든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는 통로가 너무 좁아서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제 직접 눈으로 봤을 때는 물고기도 보이고 합니다. 이 바위가 옆에서 제가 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저 바위가 옆에서 봤을 때 악어같이 보이더라고요. 다음에 한번 다시 돌려보십시오. 시청해 주십시오. 파도가 갑자기 차가지고 넘어질 뻔 했습니다. 조금 전에 가려던 그 통로가 여기서 보니까 패들보드보다 폭이 좁았습니다. 그쪽으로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물이 따뜻해지면 수경을 끼고 저 물속으로 촬영을 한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이 역시 맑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직접 눈으로 봤을 때는 저기 바위 틈 사이에도 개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개들의 대화를 잠깐 들어보니까 이상한 놈이 왔다, 쟤 뭐야? 그런 대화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그냥 개소리입니다. 잘못 들었다. 여기는 수심이 너무 낮은 곳으로 왔는데 무사히 잘 통과했습니다. 화면상으로는 모르겠는데 제가 직접 볼 때는 물고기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여기는 돌과 바위들이 많아서 혹시 파도 치는 날에 서핑 하시는 분들이 모르고 이쪽으로 오시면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 이쪽은 서핑할 때 피하십시오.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는 바위에서 모래 쪽으로 빠져나올 때 기분이 좋습니다. 왠지 지저분한 데서 깨끗한 곳으로 나오기 때문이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처음 찍어보는 거라 가지고 좀 많이 어색할 겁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어떻게 끄지?